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테스트 데이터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 article 1, 그 다음에 번호 1, 그 다음에 제목, 그 다음에 제목은 <coughs> 제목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구나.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내용. 내용은 써니의 뭐 축성자, 그 다음에 작성자, 써니, 써니 지역. 그 다음에 여기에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번호 2, 번호 4. 여기를 바꿔줘야죠. 2, 3. 그 다음에 article 1, 2, 3. 게시물 저장. 이 article list는 이제 게시물 저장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좀 전에 했던 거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대로 가져와서 그다음에 이거 user list, 얘는 이제 회원 저장.
그 다음에 넘버는 일단 기본값으로 4를 줄게요. 게시물 번호 관리 변수. 자, 왜 4를 줬냐면은 테스트 데이터로 이미 우리가 3개를 이렇게 넣어줬죠, 그죠? 그래서 번호는 4부터 시작을 해야 돼서 저는 4로 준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그인 성공 여부 체크합니다. 그래서 로그인 체크. 그 다음에 이때 아이디랑 패스워드 받아올게요. 그 다음에 for user in user list if user id. 이게 같다면은, 이게 같아야지 아이디가 일단 존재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로그인 하려고는 아이디를 넣고 그 다음에 기존에 user list 안에 있는 아이디와 비교를 했을 때 true가 나와야지 우리가 그 회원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true가 되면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때 성공을 한다. 그럼 프린트 님 반갑습니다 라고 나오게 하라고 했죠. 그럼 여기다가 user 이름이라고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return true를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else print 비밀번호를 틀렸습니다. 자, 여기서 로그인이 안 되면은, 이게 true가 안 되면 비밀번호가 틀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비밀번호가 틀렸다라고 나오는 게 맞죠. 그다음 이때 return false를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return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줄게요. 프린트. 만약에 이 반복문 끝나도 뭐가 없다. 그럼 일단 아이디가 없는 거잖아, 기본적으로. 없는 아이디 아이디입니다 라고 나오면서 return false를 주겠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먼저 하는 거예요. 로그인 기능부터, 이거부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받아야겠죠, 그죠? 자, 로그인 아이디, 그다음 input 아이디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다가는 비밀번호, 그다음에 여기는, 그다음에 login result, 그다음에 함수예요. 적어놓고, 자, 이때 이제 함수 호출할 때 매개 변수 두 개 우리가 써줬죠, 그죠? 그러면은 로그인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이렇게 넘겨줘야 돼. 그렇죠? 이 함수를 실행시키려면 기본적으로 매개 변수가 두 개가 일단 전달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인자가 이렇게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이 함수를 일단 실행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얘는 이제 로그인 성공과 실패가 존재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로그인에 우리가 성공을 했어. 그러면 그때 뭐 하라고 했어요? 자, 여기 한 거예요, 이제. 로그인이 되었을 때 이제 명령어로 입력을 받을 수 있게 해줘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명령어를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cmd에 들어온 게 exit다. 그러면은 프린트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오면 되고, 그 다음 브레이크 걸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elif cmd에다가 이제 들어온 게 help다. 그럼 뭐 해주면 돼요? 아직 함수는 안 만들었지만 이런 거 하나 만들게요. 그냥 print help. 이것도 그냥 한 번에 만들게요. Elif cmd에 list 들어오면은 print article articles라고 하죠. articles. 그 다음에 elif cmd에 add라고 우리가 입력을 했다. 그러면은 add article. 자, 이제 요거 함수 하나하나 만들면 돼요. 그렇죠? 자, 그 전에 한번 되는지 실행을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이디 입력해야 되니까 홍123의 비밀번호 1234. 일단 로그인 되는지 먼저 해볼게요. 홍123, 그다음 비밀번호 1234. 아, 일단 로그인 다 되고 명령어 입력까지 됐죠, 그죠? 그 다음에 exit까지 해볼게요. 어차피 나머지 기능 안 되니까 exit. 프로그램 종료 잘 되고, 자, 이제 아이디를 제가 적어볼게요. 홍123. 비밀번호 제가 1234라고 했지만 이번에는 1, 2까지만 적어볼게요. 그러면은 비밀번호 틀렸다라고 그냥 꺼져요. 일단 이 상태가 그냥 이 상태로 하시면 돼요. 일단 뭐 다시 로그인 받을 필요 없고 그냥 비밀번호 다시 하고 홍1, 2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 1, 2, 3, 4 정확하게 입력해줬어요. 그럼 뭐래요? 없는 아이디라고 잘 나오죠, 그죠? 아이디는 다르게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똑같이 입력했지만 결국에는 이건 없는 아이디이기 때문에 없는 아이디라고 나오는 게 맞아요. 자, <clears throat> 이제 뭐 해야 돼? print help랑 <clears throat> print article, articles랑 add article 요거 하면 된단 말이에요. print help 함수랑. 자, 일단은 도움말 관련 먼저 해볼게요. 게시판 명령어 도움말 함수 print help. 자, 이때 뭐 해주면 돼요, 일단? 뭐 우리가 기존에는 뭐 데이터 그 뭐야 리스트에 넣어놓고 하나하나 출력했지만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 그렇죠? Add add라고 하면은 뭐 해주면 돼요? 게시물 추가고요. 얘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리스트. 리스트는 뭐예요? 게시물 목록 조회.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print articles 먼저 해볼까요? 자, print articles 게시물 얘는 게시물 명령어 목록을 출력하는 함수. 자, 그 다음에 프린트 게시물 목록. 그 다음에 프린트 번호. 그 다음에 제목. 일단 번호 제목까지만 보여줄게요, 그냥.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더 보셔도 상관없어요. 번호. 그 다음에 제목. 이런 식으로. 일단 목록 다 했고, 그 다음에 실행은 한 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시물 한 개 추가하는 함수. 자, 이때는 전역 변수라는 걸 사용하겠습니다. 전역 변수를, 자, 여기 빠져 있으면은 얘가 그냥 전역 변수거든요. 근데 이 함수 안에서는 얘를 똑같이 넘버라는 걸 만들어도 따로따로입니다. 그래서 얘를 쓰기 위해서는 자, 글로벌이라고 쓰시면 돼요. 글로벌. 이거는 이렇게 써주면 이제 전역 변수로서 사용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틀 입력받을 때 제목 하나 입력받아야겠죠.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body 여기다가는 내용, 그렇죠? 그 다음에 article 번호, 번호에다가는 넘버, 그 다음에 제목, 타이틀, 그 다음에 내용, body, 그다음에 작성자, 여기다가 로그인 아이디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article list에다가 append 시킨다. 그 다음에 넘버의 값을 1 증가시켜야겠죠. 자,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글로벌이라고 하는 걸 안 해줬으면은요, 지금 글로벌 넘버라는 변수는 우리가 4라고 넣어줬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넘버라는 변수 선언해가지고 여기 그냥 넘버를 넣어주게 되면 아마 값이 이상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써준 이 함수 바깥에서 써준 변수, 얘를 전역 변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함수 안에서도 그 변수를 전역 변수로서 우리가 쓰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선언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얘는 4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값을 올려줘야지 우리가 게시물 하나 추가할 때마다 1씩 증가해서 자동으로 번호가 4, 5, 6 이런 식으로 증가가 될 거예요. 하나 추가될 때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홈 1, 2, 3, 1, 2, 3, 4. 그 다음에 리스트 기본적으로 잘 보여주나 보고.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더 수정하세요. 보고. 지금 그냥 번호랑 제목만 보여주고 있는 거야. 작성자까지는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 그냥 번호 제목까지만. 자, 그 다음에 add 제목 입력하래요. 오늘, 그 다음에 9월 4일 입력하고, 그러면은 뭐 입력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러니까 제대로 추가가 됐는지 안 됐는지 보려면은 리스트 다시 찍어보면 되겠죠? 자, 리스트 해보면은 잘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현재 여기까지 한 거예요.
아, help 안 해봤구나. Help. Help 하면 뭐 잘 나오겠죠, 그죠? 현재 이 두 가지 기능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이걸 다 해보면은 종료까지 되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된다라는 거. 일단 이렇게까지 완성을 했고요. 자, update, delete, detail. 자, 여러분들 지금 어디까지 했어요? 나 3번까지는 했다. 3번까지 됐으면 일단 4번 이어서 그냥 해볼까요? 4번까지? 4번에는 이제 디테일과 update, detail, delete. 여기다가 미리 추가해볼게요. L equal cmd update, 그 다음에 update article, 그 다음에 L equal cmd에서 delete, 그 다음에 delete article detail. 이렇게 이 정도? 디테일 구분 좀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정도 보기가 편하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수정, 삭제, 상세 보기, 그쵸? 이렇게까지만 하면 돼요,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자, 일단은 요거 하기 전에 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게시물 번호를 받아서 해당 게시물을 반환해주는 함수. Get article by article number. 자, 게시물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 자, 우리가 이제 삭제하거나 수정하거나 게시물 상세 보기를 할 때 어떤 번호를 삭제할 건지 수정할 건지 어떤 게시물을 상세 보기 할 건지 우리가 먼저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야지 걔를 지우고 수정하고 그리고 상세 보기 해야 되겠죠. 그죠? 그거를 해주는 함수예요. 그거. 그래서 얘만 잘 해두면은 나머지 뭐 삭제나 수정은 큰 문제 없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 target이라는 변수에 none이라고 기본값을 줄게요. For article in article의 list, 그 다음에 if article 여기에 번호, 요 리스트 안에 있는 번호랑 하나씩 넣겠죠, 그쵸? 요거랑 우리가 입력한 번호랑 만약에 일치한다 그러면은 그때 타겟에다가 뭐 넘겨주면 돼요? 그때 당시에 게시물을 넘겨주면 돼요. 그 다음에 더 이상 반복을 할 필요 없겠죠? 그래서 브레이크 넣어주면 돼요. 브레이크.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return 뭐 해주면 돼요? 타겟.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일치한다. 그러니까 내가 게시물 번호로 입력했는데 해당 게시물이 존재해. 그러면은 그 게시물이 마지막에 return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택한 게시물을 수정하는 함수. Update article 이건가? 어, 맞네. 자, 요때 뭐 해주면 돼요? 요때 요 함수 호출하는 거. 요때 호출하는 거. 만약에 타겟이 None이라고 하면 뭐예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프린트? 이때 뭐 출력해주면 돼요? 없는 게시물 번호입니다. 라고 해주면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None이라고 적어준 거고, 있다라고 하면은 해당 게시물을 리턴 시켜주는 이제 요 함수입니다. None이라고 하면 없는 게시물이야. 자, 그 다음 만약에 있다. 자, else. 자, none 아니면은 무조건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자, 이제 수정해야겠죠? 자, 타이틀 수정할 제목, 그 다음에 내용, body, 그 다음에 타겟의 제목, 타이틀 넣어주고, 그 다음에 타겟의 내용에다가 body 넣어주고, 일단 요 정도. 요게 일단 게시물 수정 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삭제. 자, 선택한 게시물을 삭제하는 함수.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else article list 점 하나 찍고 remove, 그 다음에 article target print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선택한 게시물을 상세 보기 하는 함수. 여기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그대로 가져옵니다. 여기까지 그대로 가져오고, 그 다음에 else, 그 다음에 상세 보기 하면은 일단 이런 거 하나 나와야겠죠. 게시물 목록. 그 다음에 프린트 뭐 번호 하나 나오면 일단 번호 나와야 되니까 번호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타겟에 번호, 그 다음에 제목, 그 다음에 내용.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뭐 작성자까지. 뭐 이렇게. 자, 실행하기 전에 잠깐만. 뭘 안 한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add 있고, 리스트 있고, 업데이트 있고, 그 다음에 delete 있고, 그 다음에 디테일. 얘는 게시물 추가, 얘는 게시물 삭제, 얘는 게시물 상세 보기. 일단 해볼게요. 자, 0, 1, 2, 3, 그 다음에 1, 2, 3, 4, 그 다음에 리스트 잘 나오고, add 오늘 9월 4일, 그 다음에 업데이트.
게시물 번호. 자, 3번 한번 수정해볼까? 수정할 제목 내일 5월 5일. 자, 리스트. 넣은 거랑 추가 삭제한 거랑 add랑 지금 업데이트가 잘 되는 거 일단 받고, 그 다음에 delete, 그 다음에 첫 번째 게시물 삭제, 그 다음에 리스트 하면은 첫 번째 게시물 사라졌고, 자, 그 다음에 디테일. 자, 디테일이라고 해서 제가 4라고 하면은 뭐라고 나와야 돼요? 지금 홍 1, 2, 3으로 우리가 로그인을 했습니다. 그렇죠? 4. 그러면은 그쵸. 잘 나오죠. 번호 4, 제목 오늘, 내용 9월 4일, 작성자 홍 1, 3 잘 나오죠. 이거 뭐 띄어쓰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서 바꾸시면 돼요. 그냥. 불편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exit까지 하면은 잘 됩니다. 모든 기능이. 여기서 사실 이게 완벽한 건 아니에요. 완벽한 건 아니고 그냥 우리가 배운 거를 좀 활용을 해보는 거고요. 그 중에 안 배운 거는 뭐 글로벌이라는 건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글로벌, 파이썬 글로벌 뭐 전역 변수라고 치면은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만 하시면은 뭐 문제는 없고요. 말한 것처럼 지금 자, 여러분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